다음으로 해볼 게임은 로봇이 아닙니다 라는 게임인데, 게임인가? 근데 이거 무슨 PC인데 모바일처럼 나오냐? 아무데나 터치. 안녕하세요. 저는 블랙카우 컴퍼니의 흑우라는 뜻이죠. 똑똑한 인공지능 서비스 도우미 모아입니다. 결제 서비스 해지하러 왔는데요. 해지한다니 너무 슬퍼요. 정말 해지하시겠어요? 그럼 블랙카우 컴퍼니에서 제공하는 모든 유용한 정보를 받으실 수 없게 돼요. 상관없어. 해지 처리하겠습니다. 그 전에 마지막으로 할 게 있어요. 당신은 로봇입니까? 그걸 왜 물어보는 거야? 난 이 똥 같은 서비스를 최대한 빨리 끊고 싶다고. 이걸 물어보는 이유는요, 로봇이 고객 몰래 서비스를 해줘버리면 어떡해요. 그렇게 되면 저희 회사의 막대한 손해가 아니고 고객님의 손해니까요. 아무튼 로봇입니까? 로봇 아닙니다. 로봇 아니셨군요. 그럼 인간님을 위해 확인할 퀴즈가 있습니다. 좋아요. 시건방진 녀석. 페이지가 있어. 자, 다음. 스테이지 2. 아니, 스테이지가 몇 갠데. 넥스트. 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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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 어? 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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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 아, 효과음이 너무 커, 소리가. 아, 이 소리를 효과 줄이는 게 없네. 띠리링 소리가 너무 크네. 귀 아프다, 야. 좋아요. 다음. 휴먼 포인트. 소리를 그냥 전체적으로 좀 줄여야겠다. 아, 이게 줄이는 게 아니었네. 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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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 아, 이거 개인 줄. 아! 고양이. 뭐야, 이게 다야? 좋아요. 다음. 고양이가 포함되지 않은 영상? 가자. 고양이가 포함된. 이건 고양이 아닌 것 같은데? 토끼, 고양이, 토끼. 뭐야 이거? 갈매기, 고양이, 늑대. 이거 토끼인가? 뭐야 이거? 맞았고. 다음. 과일. 어? 왜? 아, 여기 파인애플이 있었어 뒤에. <laughs> 11스테이지. 어려운 스테이지입니다. 이미지를 클릭하면 바로 game over 됩니다. 아, 자동차가 포함됐다. 어? 끝났는데? 깜짝 놀랐네. 다음을 눌러야 되는구나. 버스. 아! 너무 급했다. 힌트 필요 없어, 그딴 거. 버스. 하나도 없군. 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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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 다음. 횡단보도, 횡단보도, 횡단보도. 다음. 횡단보도인 줄. 어? 이거 횡단보도인가? 아니지? 옷이지? 아니, 뭐야, 있었어? 횡단보도가? 어디? 아, 여기 있네. 다음! 힌트 3개. 설마 이게 끝? 그럴리가요. 아, 정식 버전이 따로 있다. 뭐야, 근데 왜 데모가 있어?